<clears throat> 아브라함에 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왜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를 하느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에요. 아브라함은 율법에 속했던 사람이 아니고 율법이 없던 시절에 이방인이나 같은 처지에 있었다. 그러므로 지금 사도 바울은 이방인인 그 사람들, 로마에 있는 이방인들 대부분의 이방인이죠. 물론 그들에게는 유대인도 속해져 있었죠. 물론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로마에 갔을 때 유대인을 먼저 만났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잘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28장 끝에 보면 나오죠. 이방인들에게 가게 될 것이다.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한다. 이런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했었죠. 유대인들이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사람은 그런가 하고 어떤 사람은 아닌가 하고 미심쩍은 태도를 보였죠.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그런 말을 했어요. 주께서 그런 말씀을 이사야에 있는 말씀이 바로 여러분을 대상으로 한 말씀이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들에게 이렇게 꺼리질 않은 것 같아요. 성격적으로 있는 그대로 사람의 체면이나 인간관계를 보고 이렇게 혹시 이 말하면 기분 나빠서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자기가 본 그대로 옳으면 옳은 것 그러면 그러다 말하는 사람이었죠. 예를 들면은 갈라디아서에 보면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방문했었죠. 베드로는 유대인 아닙니까? 로마 예루살렘에 있는 분위기와 안디옥 분위기는 많이 다르죠. 안디옥 교회는 거의 전부가 이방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예루살렘 교회는 12사도들과 더불어서 대부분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 베드로에게 유대인 문화가 젖어 있었죠. 이방인을 만나기가 어렵단 말이죠. 이방인들이 오더라도 이제 이렇게 유대인으로 그 이방인들도 헬라인들이 유대인화된 헬라인들이 많았단 말이죠. 안디옥은 전부 다 이방인인데 같이 먹다가 식사를 같이 하더라고요. 원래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같이 식사 안 하거든요. 그걸 이제 옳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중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떤 사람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자리를 떠난 거예요. 바나바도 그 소식을 듣고 같이 베드로가 그 큰 사도 베드로가 떠나니까 자신도 외식한 거죠.
외식이라는 뭐예요? 실제와 겉모습과 속이 다른 거죠. 속은 그러지 않으면서 겉모습은 그런 것처럼. 그 사람 많은 데서 베드로에게 직접 사도 바울이 면전에서 면박을 줍니다. 왜 그랬냐면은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큰 사도 베드로가 그 이방인 앞에서 그렇게 외식하는 것을 이방인 교인 성도들이 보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가르쳤던 복음이 바뀌어져야 되는 순간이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로서는 할 수 없이 교회를 위해서 옳지 않게 행하는 베드로를 사람들을 많은 곳에서 면박을 줄 수밖에 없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만을 두려워했지 사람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걸 볼 수 있죠. 여러분, 우리는 그게 필요하죠. 그리스도인을 모름지기, 주의 종을 모름지기 그게 있어야 돼요. 사람을 두려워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얼굴을 보는 것이, 얼굴을 체면을 생각하는 것이 옳은 게 아니죠. 특별히 복음과 관련된 거라면은 담대할 필요가 있어요. 주의 종은 담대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그런 모습으로 사람 앞에서 행해야 안 되죠. 체면이나 거칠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우리 앞에서 그냥 없애버려야 돼요. 있는 그대로 살아야 되겠죠. 자, 아브라함에 관한 얘기를 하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에 관한 지금 분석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에 관하여 얘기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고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과 우리가 하던 믿음이 같은 믿음이라는 그걸 말하는 거죠. 본질적으로 같은 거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믿었을 때 그 믿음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본질적으로 같은 것이다. 특별히 아브라함이 율법을 받기 전에 믿었던 그 믿음이기 때문에 율법과 상관없이 그 믿음의 상속자가 바로 우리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아브라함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말이죠. 할례를 받기 전이란 말이죠. 물론 율법을 받기 전에 할례를 받았는데 할례는 율법의 약속이거든요. 율법이나 마찬가지니까. 율법 받은 모든 유대인들이 할례를 하니까. 아브라함도 할례를 했지만 율법을 받기 전에 할례를 했지만 할례를 받기 전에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것이고 할례를 받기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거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 믿음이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 거나 같은 믿음이다 그 말이죠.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냐?
죽은 자를 부활하시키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초대교회 때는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고 다녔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거죠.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부활시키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부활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 할 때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이 부활시킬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죠. 인간 상식으로 믿을 수 없는 거죠. 또한 자기가 몸이 죽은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손을 생산케 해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것도 부활의 믿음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 장사되시고 부활했다는 걸 믿는 거예요. 부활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부활신앙이에요. 예수 믿는다. 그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 그렇게 생각 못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믿음이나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나 실은 <laughs> 동질의 것이고 동일한 믿음이다. 율법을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다. 우리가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만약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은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는 거다. 율법에 속한 자들의 상속이 아니란 말이죠. 율법을 통하여 상속자가 되는 게 아니다. 그건 뭐다? 율법은 이스마엘과 같은 것이다. 이스마엘. 이스마엘 상속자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쫓겼잖아. 쫓겨났잖아. 쫓겨났잖아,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건방져서 이삭을 희롱했단 말이죠. 이스마엘과 이삭의 나이가 얼마 차이 나요? 13살 차이 나나? 10살, 2살 차이 나나? 어린 이삭을 이스마엘을 갖고 논단 말이죠. 툭 치고 군밤 때리고 <laughs> 가다 발로 툭 치고. 그러니까 사라가 보기에 무지하게 기분 나쁜 거예요. 이스마엘은 뭔데 이삭을 이고 이삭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자녀고 이스라엘은 어쩌다가 그냥 태어난 건데 그놈이 이삭을 갖고 논단 말이죠. 그래서 사라가 도저히 눈 뜨고 볼 수 없다. 아니 사라가 보는 데서 먼저 안 보는 데서 한 대씩 친단 말이에요. <laughs> 한 대 치고 또 아버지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만 사랑하고 그러니까 그냥 얼마나 믿겠어요. 과자 먹고 맛있게 먹으면 뺏으면 뺏어가고. <laughs> 그러니까 안 보는데 살살 눈치 보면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건방지게 어디 감히 약속의 자녀를, 영적 자녀를 육체의 자녀가 저러냐, 내쫓아라. 그래서 그냥 그 어린 이스마엘을 그냥 광야를 내쫓아버렸잖아요. 그게 율법이란 말이에요. 율법. 건방지게 감히 율법이 그 복음을 우습게 보면 곤란하죠. 지금 유대인들이 그와 마찬가지.
내쫓아라. 성경이 그랬단 말이에요. 내쫓김을 당했다. 우리 복음으로 말미암은 상속자, 우리가 바로 이삭의 자녀인 거예요. 이스마엘은 율법을 의미하는 거라 그 말이지. 비유라고 그랬잖아요. 비유. 율법에 속한 자가 상속자가 아니라는 말. 이스마엘은 결코 상속자가 아니고 하나님 약속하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한단 말이죠. 율법은 법이에요. 법. 안 지키면 그건 무조건 감옥에 가둬야 돼. 벌금을 내든지. 율법만 없다면은 안 지켜도 되죠. 안 지켜도. 법이 없다면 얼마나 좋아요. 참, 그 사람은 참 법 없이도 살 사람, 그런 말 하잖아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법이 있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거예요. 법만 없다면은 죄인이 안 돼. 뺨을 한 대 때렸는데 이그때 감옥 가는 수가 있어요. 왜? 상대방에게 위해를 가하면은 그 사람이 법에 어긋나요. 법에 어긋나. 이게 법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요즘은 가면 갈수록 법이 더 심해져. 손해배상 미국 수의 나라 수. 디테일한 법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이쁜 여자 보고 아 당신 진짜 섹시하다. 그것도 걸리는 거예요. 걸려. 잘못하면 성희롱죄로 감옥에 가는 수가 있어요. 말 한마디 조심해야 돼요. 예전에야 그냥 조금가 보다 생각하지 지금 그렇지 않아요. 법이 없을 때는 아무렇지 않은데 법이 생기면서 죄인이 되는 거죠. 율법에는 그런 거예요. 법이 없으면 범법도 하지 않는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로 되게 하려고 약속을 모든 씨에게 확고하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약속은 후손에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니 아브라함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그 목적은 약속을 모든 씨에게 확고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것은 뭐 율법에 속한 자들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들에게 그 약속을 확고하게 하려 하심이니 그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의 조상이라. 그러니까 율법에 속한 자들에게도 믿음을 통해서, 또 아브라함 믿음에 속한 자들도 믿음에 통해서, 그리고 또 유대인들 그들에게도 율법에 속한 자들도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조상이잖아요. 유대인들도 아브라함의 조상이죠. 그리고 또 결국은 나중에는 예수를 믿게 되겠죠.
그죠? 전 민족적으로 회개하고 예수를 믿게 돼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들은 구원받을 수 없어요. 환난을 통과하면서 비로소 그들은 그들이 조상에 죽였던 예수님이 그들이 구원하려고 온 메시아다. 메시아를 믿게 되면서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유대인 중에서도 지옥 가는 사람들이 참 무수히 많게 되는 거죠. 내가 너를 많은 민족들의 조상으로 삼았느니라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하나님은 죽은 자들을 살리시며 없는 그것들을 마치 있었던 것처럼 부르시는 이시니라. 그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랐으니, 바랄 수 없는 바라면서 믿었으니 이것은 네 씨가 이와 같으리라 하신 것대로 그가 많은 민족들의 조상이 되리 함이라. 그가 100세쯤 되었을 때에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여 이제는 죽은 자기 몸을 고려하지 아니하고 또 사라의 태가 죽은 것도 고려하지 아니한다. 사람의 과학과 사람의 경험과 사람의 지식에 따라 뭔가 이렇게 고려하지 않았다. 컨시더 하지 않았다. 하나님만 전부를 믿었다. 어린아이처럼. 우리는 믿음에 관해서는 어린아이 같아야 돼요. 생각이 많은 사람은 여러분 이 영을 사용하지 않고 생각을 사용하는 사람은 믿음을 발전이 안 돼요. 뭔가 따지는 사람은 믿음이 발전이 안 돼요. 무조건 믿어야 돼요. 그리고 믿는 사람은 단순해요. 단순하면 순종도 잘해요. 단순한 사람은 겸손해요. 순종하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한 사람이 믿음이 자라질 못해요. 아브라함은 나이가 100세가 됐어도 순수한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순수한 마음. 여러 가지를 보면 알잖아요. 롯이 잡혀가니까 무조건 쫓아간 거예요. 이길 수 있다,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조카 롯을 저 고향에서부터 내가 나를 믿고 조카 나를 따라왔는데 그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자기의 모든 데리고 있던 종들을 거느리고 강력한 군대를 쫓아간 거예요. 이길 가능성이 있다 따져보고 간 게 아니에요. 전략을 갖고 간 게 아니에요. 그냥 갔어요. 밤에 습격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셔서 롯을 구출해왔죠. 그런 순수한 사람이에요. 롯이 자기에게 큰 유익이 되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그 가축 종들이 싸우고 헤어지고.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다 그러시니까 하나님께 6번이나 간구해가지고 롯을 살리려고 애를 쓴 거예요. 순수한 사람, 단순한 사람이죠. 이것저것 따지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에게 씨를 주겠다. 아, 아멘.
내가 100살인데 내 아내도 지금 이미 아이를 할 수 있는 때가 지나버렸는데 어떻게 아이가 나지? 이런 생각을 해요. 아멘. 네 아들을 죽여서 제물을 바쳐? 예. 하나님이 살리시겠지요. 하나님 다 할 줄 아는 분이신데. 가자. 너 이리로 와라. 묶어야 되겠다. 제단 올려놓고 칼로 심장을 한 번에 찔러야 고통이 없으니까. 잘못 찔러가지고 여기저기 찔러면은 고통되잖아요. 그래서 심장을 한 번에 딱 찔려고. 여러분 짐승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심장을 한 번에 찌르든지 목줄기 동맥을 한 번에 따든지 그래야 돼요. 아니면 소나 돼지 같은 경우는 기절을 시킨 다음에 죽이든지 그걸 했단 말이죠. 진짜로 아브라함 진짜로 그랬어요. 얼마나 믿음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이렇게 실제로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이렇게 감동을 주시면 그걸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믿는 사람은 기도를 많이 해야 믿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지도 않았는데 무조건 기도하면은 믿습니다. 그러면 곤란하지요. 곤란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물이 불어가지고 강이 불어서 건너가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홍해도 건너는데 건너가자. 다 빠져 죽었어요. 그건 믿음이 아니죠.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감동을 주시고 주의 말씀이라고 딱 생각했을 때, 기도할 때 주님이 그런 감동과 말씀을 주셨을 때 그때 믿는 거죠. 믿음도 하나님이 같이 주는 거죠. 요즘엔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었단 말이죠. 하나님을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 하나님 직접 나타나실 때고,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졌다. 오히려 믿음이 강해졌다. 성경에 보면은 믿지 아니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에 관하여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믿음이 강해져서 but was strong in faith. 오히려 믿음이 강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믿음이 강해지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믿음이 강해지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줄을 믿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스럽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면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어야 되는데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그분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분이 능히 이루실 것을 확신했다. 온전히 확신했다. 여기는 온전히 확신했다. Fully 확신했다. 하나님의 promise를. 그래서 그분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느니라.
너는 의롭다. 의롭다. 요즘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보면은 믿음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수상해요. 수상한 거예요. 진짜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일까 고려해봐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저 가슴 속에, 심장 속에 견고한 믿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이 평소에는 잘 표현되지 않다가 어떤 위기가 닥쳐왔을 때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함부로 말하지 않아요. 막 가는 말을 하지 않아요. 믿음 있는 사람은 인간관계가 막 틀어지는 막 문제가 생겨도 절대로 걱정과 염려 속에 쌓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견고한 믿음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첫째, 흔들리지 않는다. 위기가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절망하지 않는다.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은 교회는 처음에 잘 다녔는데 어려움이 왔을 때 막 흔들려. 막 절망하고 실망하고 낙담합니다. 그 보니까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끔 우리에게 그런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가 믿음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지 않으면은요, 믿음을 유지하기 어려워요. 말씀을 가까이 하자면 믿음 유지가 참 어렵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을 표현했을 때 하나님이 넌 의인이다 라고 인정해 주신 것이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의 삶 속에서 가슴 속에 심장 속에 견고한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은 확실히 구원받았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중요하다. 믿음은 참으로 좋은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영광 돌립니다. 아브라함처럼 그 믿음을 저에게 주신 줄을 믿습니다. 견고하게 하시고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강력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영화롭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기도가 잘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기도는 잘 될지어다. 졸음은 떠나가라. 잡념도 물러가라. 소리쳐 기도하는 새벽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